오늘 찾아오신 분은 뭔가 긴장이 많이 된 모습인 것 같네요.
걱정되세요?
네, 아니. 좀
걱정되시는 것 같은데?
긴장이 좀 많이 되네요.
앞으로 이분은 50일 동안 머리를 하실 예정이거든요. 바로 이렇게 되기 위해서 말이죠. 바로 상태 체크부터 해보면 앞머리 쪽 숱이 많이 비어있는 모습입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도 앞쪽만 유독 심한 상태인데요. 그런데 사실 이것도 모발이식을 받은 상태였다는 겁니다. 뒤쪽을 보면 모발이식 흉터가 선명하게 남아있죠?
아, 그럼 모발이식 하셨다고 했는데 몇 모 정도를 하신 건가요?
정확한 기억은 안 나요. 한 3000모 정도.
3000모 정도?
네네.
이쪽 앞쪽을 하신 거죠?
네네.
여기.
앞쪽을 위주로 했습니다.
양이 조금 적어서 이 두피가 좀 드러나는 형태이신 것 같아요. 이식했던 흉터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흉터 커버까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가리기 위해 이렇게 머리를 기르고 계셨는데요. 이런 분들은 오히려 머리를 짧게 쳐야 볼륨이 살아 탈모가 가려집니다.
길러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네.
짧으면은 짧을수록 숱이 없는 게 너무 많이 적나라하게 드러날까봐 커트를 하니까 의외로 또 갈라짐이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은 탈모에 대한 해결도 있지만 어떻게 하면 머리 스타일링이 예쁘게 나오느냐가 관건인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만 해놔도 전보다 숱이 엄청 위쪽이 많아 보이는 것 같고.
머리는 해결을 했으니 이제 탈모를 해결해야겠죠? 비어있는 앞머리를 정확한 수치에 맞게 디자인하고 옆머리도 숱이 약간 비어있는 데다가 이 부분도 뒤로 밀려 있어서 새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디자인을 끝내고 드디어 두피 문신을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총 7번, 약 50일 동안 방문을 하셔서 작업을 진행한 결과 처음 영상에 나왔던 모습으로 변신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게 누구시죠? <laughs> 이게 떨어져서 스타일이 안 나왔었잖아요.
네.
지금 진짜 훈남이셨는데 숨기고 다니셨어요, 지금 이때까지.
네. <laughs> 이거를 할 때마다 저는 보잖아요.
네네.
자연스러워지니까 아, 그런가 보다 생각했는데 이 오늘 완성도 보니까 완전.
이 정도까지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네, 엄청 달라지셨고 이제 진짜 고객님의 본 모습을 찾으신 것 같은 느낌.
7주 동안 진짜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네. <laughs>
저도 처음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되게 망설였는데 망설이신다면 도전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 해도 후회를 하실 거 뻔한 것 같고요. 도전을 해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